시바이누 준비하셔야 됩니다. 지금 시장에 무섭게 하락이 찾아오고 있는데 아직 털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시바이누는 시장에 하락이 찾아오는 것에 비해 정말 잘 지켜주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저는 오히려 승부 보겠습니다. 시바이누가 보여줄 역대급 대반전 시나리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번 먼저 꼭 눌러주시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미디어 센터입니다. 지금 시장에 정말 큰 하락이 찾아오고 있는데 아마 지금 시점에서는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투자 심리가 많이 위축되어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투자의 신 워렌 버핏이 한 말 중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공포에 사고 환희에 팔아라. 지금 시장이 투자자들의 공포심을 키우고 있는 상황에서 반대로 이런 시장을 기회로 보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도 지금 이렇게 하락이 오는 시장에서 손 놓고 계시지 마시고 오히려 더 집중해서 상승 패턴이 발견되는 종목 위주로 수익을 챙겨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먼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코인 추천 및 교육 받으시면서 수익과 실력 둘 다 잡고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STP 코인 추천드렸는데 110원에서 120원 사이 추천드렸고 일주일도 안 돼서 12% 이상 수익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골렘코인 430원에서 450원 사이 추천드렸고 18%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또한 최근에도 추천코인 하나 더 나갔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을 드릴 때 단순하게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했고 왜 상승을 예상하는지 전부 설명드리면서 매매하고 있고, 여기서 더 필요하신 분들은 차트 패턴과 매매 기법 등을 전부 정리해둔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배우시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우시면서 안전한 수익을 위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으니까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같이 매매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첫 번째로 시바이누 차트 분석을 해드리면서 어디서 승부를 볼 건지, 앞으로 매매 계획을 어떻게 잡고 대응을 해야 하는지 말씀드릴 거고, 두 번째로는 지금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지금 시장 상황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앞으로 저희 구독자분들의 풍족한 계좌를 만들어드릴 영상이 될 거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도움 많이 받아가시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시바이누 일봉 차트를 보면서 지금 시바이누의 상황을 먼저 체크해 드릴 건데, 지금 이번에 시장의 하락이 찾아오면서 결국 이때의 하락 범위를 터치해주면서 역사적 지지 구간에 아슬아슬하게 위치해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여기서 조금만 더 내려가면 마지노선인 0.015원을 터치하는 상황이라 많은 분들께서 더 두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만약에 캔들 마감이 0.01원 밑으로 떨어진다면 그때는 당연히 손절을 해주셔야 되지만 저 따라서 똑같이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현재 평단이 매우 좋으실 겁니다. 우선 저는 이 지지를 터치할 때 미리 예약 매수 걸어둔 마지막 비중을 진입한 상황이고, 저와 현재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는 분들께서도 동일하게 비중 진입하셨을 겁니다. 지금 저는 이 구간에서 승부 한번 봐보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은 시장 대응 난이도가 워낙 높다 보니까 꼭 실시간으로 시장 대응을 해주셔야만 돈을 벌어가실 수 있습니다. 자, 이어서 설명을 드리면 현재 시장의 하락이 찾아온 거에 비해서 지금 시바이누는 가격 방어를 정말 잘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 지지 위에서 다행히 다시 반등이 나와주면서 다시 안정권으로 진입하려는 움직임도 보여지고 있죠. 또한 현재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시켜 봤을 때 현재 시바이누는 이 피보나치 수치 0을 터치해줬기 때문에 저 역시도 이 구간에서 미리 예약 매수를 걸어두고 승부볼 자리로 진입한 겁니다. 보통 이 피보나치 되돌림 0 구간은 세력들과 고래들이 가장 좋아하는 매집 구간이기 때문에 충분히 승부를 걸어볼 만한 자리라고 생각을 했고, 사실 이 구간마저 이탈을 해버리면 이 피보나치 또한 아무런 의미가 없어지면서 반등 기회는 이제 없다고 봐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강력하게 승부 보면서 손절가 잘 걸어두고 대응을 해볼 만한 자리로 볼 수 있는 겁니다. 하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여기서 반등이 나온다면 지금 밑에서 잘 모아준 만큼 기대 수익률은 굉장히 높아졌지만 이 각각의 피보나치 구간들에서 지지를 해주지 못하고 이탈할 경우에는 그때는 곧바로 익절을 해주시고 당분간은 시바이누를 쳐다보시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주봉을 봤을 때 현재 시바이누는 크게 하락을 뜻하는 descending 패턴이 진행되고 있고, 더군다나 현재는 double top 패턴까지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은 하락이 분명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바이누를 앞으로 대응하실 때는 절대로 장기로 들고 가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저희가 약속한 익절 구간이 찾아오게 되면 꼭 각 익절 구간에서 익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익절 구간에 대해서는 제가 이 영상으로 정말 상세하게 말씀드렸으니까 못 보신 분들께서는 꼭 한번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밑에서 저랑 같이 신규 진입하신 분들께서는 사실 걱정이 되지 않는데 기존에 물려 계신 분들이 본인 평단에 오지 않아서 손실로 나가는 부분에 욕심을 부리시다가 정말 탈출 못하시고 그대로 물려버릴 상황이 제일 걱정됩니다. 지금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계시거나 매매가 어려우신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을 주셔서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먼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지속적으로 코인 추천 및 교육 받으시면서 수익과 실력 둘 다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천을 드릴 때 단순하게 수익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왜 추천을 했고 왜 상승을 예상하는지 전부 설명드리면서 매매하고 있고, 여기서 더 필요하신 분들은 차트 패턴과 매매 기법 등을 전부 정리해둔 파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같이 배우면서 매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배우시면서 안전한 수익을 위한 매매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으니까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에 이 부분 체크해 주시면 제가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리면서 같이 매매 알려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비트코인 차트를 보면서 지금의 시장 상황 한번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비트코인 15분 봉을 보면서 현재 시장의 단기적인 방향성을 한번 살펴볼 건데, 우선 비트는 결국 어제 매물대를 터치해버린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거의 하락 추세의 끝에 몰린 모습처럼 보여지는데, 지금 살짝 지지 밑으로 많이 내려가긴 했지만 double bottom의 형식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지지 위로 회복을 해줬고 super trend buy 전환을 해준 상황이 만들어졌습니다. 지금은 우선 이 double bottom 패턴이 완벽하게 컨펌되면서 1차적으로는 이 상단 저항을 다시 터치를 해주길 바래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이렇게 하락이 나오면서 시장에도 전체적인 하락이 동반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런 식으로라도 double bottom 패턴을 만들어주면서 추세 반전을 시도하는 패턴이 계속해서 나와주는 게 지금 상황에서는 한 줄기의 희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다시 엄청난 상승을 한 번에 기대하기보다는 이 지지만큼은 최대한 지켜주면서 지속해서 상승 추세로의 전환을 기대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우선 내일 일정으로는 CPI 발표가 있기는 한데 이 발표로 인해서 시장의 상승을 기대해봐야 되고, 만약 내일 발표마저 안 좋게 나온다면 그때는 비트가 다시 6자를 볼 수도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정말 유의해 주셔야 됩니다. 만약 비트가 다시 한번 이 지지를 이탈해버린다면 그때는 한순간에 6자를 보러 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아직도 비중 정리 못하고 들고 가시는 분들께서는 꼭 손절 로스는 필수로 걸어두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암호화폐 서밋 이후 따로 악재로 다가오는 내용은 없었지만 그렇다고 엄청난 호재 내용도 없었기에 실망 매물이 많이 나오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스윙이나 장기로 대응하시는 건 정말 위험한 상황이고, 기술적 반등 자리에서 단타로 수익을 챙겨야 되는 시점이니까 이 부분도 꼭 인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런 관점과 내용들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무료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지금 제가 설명드리는 차트, 패턴, 지표 등 모든 걸 정리해둔 PDF 파일도 무료로 공유해드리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제가 영상 상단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뒀습니다. 이 링크 눌러서 들어오신 다음 이 부분 체크해주시면 텔레그램 정보방 입장 도와드릴 거고, 아래에 자료라고 적어주시면 PDF 파일도 같이 공유해드릴 테니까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사실 지금 시장은 아직까지도 방향성을 명확하게 잡지 못하고 많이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과정이 어떻게 되든 결국 수익을 벌어가면 그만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이슈와 뉴스, 차트와 패턴을 파악하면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것만 가져가고 수익을 만들면 그게 성공적인 투자라 생각을 하고, 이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전부 제 텔레그램 정보방에서 전부 무료로 실시간 공유해드리고 있고, 앞으로 상승할 만한 알트코인들 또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믿고 와주신 만큼 수익으로 보답드려 볼 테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은 저한테 너무 많은 힘이 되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고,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